안녕, 제가 오늘은 부자인척 실시간을 해볼 거예요. 근데 이 슬라임 집에 몇 박스 있냐? 한 10박스는 있어요.
5.18의 완전한 진실은 아직도 다 드러나지 오는 9월 출범하는 진상규명조사위원회 과제는 무엇들이 있는지 이성갑 기자가 전합니다.
클라우드 슬라임.
전 국민의 관심을 모았던 1988년 국회 강제추진
뭐라고요? 집이 몇 평이냐고요? 저는 990평이에요.
30년 넘게 이어진
하루에 용돈 얼마 받냐고요? 한 1억 2천은 받아요. 1억 2천만 원은 받아요.
진상규명조사위원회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
동생 있냐고요? 네, 동생 있어요. 동생은 하루에 1,200만 원 1,000만 원 받아요. 저보다 2살 어려서 1,000만 원 받아요.
과정입니다. 하지만 시위는 여전히 늦어지는 데다 지난달 마무리됐어야 할
아, 하지 마. 아, 집사. 너 어디 갈 거야? 저희 동생이 프리파라 좋아하는데 우리 집에 프리파라 기계가 있어요. 가자로.
조사비 출동에 앞서
그래서요.
특별법상 감형 조항을 통해 가해자의 고백을 이끌어내는 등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.
네, 되게 오랜만이죠. 클라우드 1번 안녕.
다음 소식입니다. 인터넷.